예, 놓아버리면 본래 그러하다. 이 방지 자연이라는 이 한자로 썼는데, 우리 이 조주 스님의 이 방아차, 예, 내려놓아라 할 때도 이 방자입니다. 우리 뭐 해방할 때 뭐 이 방자인데, 그러니까 이, 이 풀어진다 뭐 그런 말하고 똑같아요. 놓아버려라 똑같아요. 뭔가를 자기도 모르게 이 자기 어떤 생각으로 자기 기준으로 자기 틀로 이렇게 예, 붙들고 있다가 그게 이제 딱 놓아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생각으로 놓아야지 해서 놓는 건 놓은 게 아닙니다. 예, 자기도 모르게 놓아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풀어져 버린 거야. 그냥 놓아져 가지고 그냥 그 틀이, 그 이 모습이 그냥 예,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냥 그러기만 하면 돼요. 뭐 깨달음이다, 도다, 실상이다 이러니까 뭐 대단한 어떤 것이 있다. 예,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들 수는 있죠. 예, 그리고 이제 그런 생각이 좀 있어야 우리가 마음 공부도 하는 겁니다. 예, 처음부터 뭐, 예, 예, 얻을 깨달음이 없다, 얻을 법이 없다. 예, 얻을 법이 없는데 왜 공부를 해? 예, 처음부터 자기 마음에서 그런 생각이 있다 그러면 공부 못 할 겁니다. 예, 실제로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런 가르침을 예, 듣고 이해, 뭐 이렇게, 아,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아, 얻을 법이 없대. 불교는 깨달을 예, 법이 없대. 근데 이런 가르침을 듣고 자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럼 뭐, 그렇잖아도 불교 공부하는 게 조금, 예, 뭐, 좀, 조금이라도 싫거나 걸림이 있는 입장이다. 그럼 그런 말만 쏙쏙 들릴 겁니다. <laughs> 근데 이런 말이 있었는데도, 예, 공부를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말이 그때는 안 들렸던 거예요. 자기는 불교 공부를 해보고 싶기 때문에. <laughs> 안 들려! 이런 게 있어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예, 예, 법문을 듣고 이렇게 공부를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아닌지를 뭐 알든 모르든 이 얻을 법이 있고 깨달을 어떤 깨달음이 있다고 여기고 계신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걸 가지고 있는 겁니다. 뭐, 뭐 좋습니다. 뭐 괜찮아요. 그, 그런 입장에서 계속 법문을 듣다 보면은 결국은 네, 자기도 모르게 예, 얻을 법이 있다, 깨달을 법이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 그 집착을, 그 틀을, 그 기준을 놓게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때는 가지려면 좀 그냥 굳세게 가지세요. 굳세게 그냥. 나는 뭐 죽었다 깨어나도 이 깨달음을 내가 꼭 얻어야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굳세게 가지세요. 아, 굳세게 가져야 깨질 때도 그냥 확 깨지지. 그렇지 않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통해서 보면은 아, 본래 그래. 아, 본래 이미 다 깨달아 있고 이미 실현돼 있는데 참 희한했지. 아니 이렇게 다 실현돼 있는데 뭘 깨닫겠다고 그렇게 몸부림을 치고 발버둥을 쳤는지. 자기는 도대체 깨달음이라고 하는 걸 어떤 방향이고 어떤 목표로 정해놓고 그걸 향해서 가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지 알 수가 없다니까. 자기가 해놓고 자기가 몰라. 똑같아요. 도가 뭡니까? 이겁니다. 이러는데 여기 통해놓고 보면 그냥 이거거든. 근데 여기 통하기 전까지는 도대체 자기가 이거를 어떤 거라고 생각하고 이쪽 방향으로 이, 이거를 한번 통해보고 알아보고 좀 그러려고 몸부림을 치고 애를 썼는지 자기가 몰라. 자기가. 자기가 실컷 해놓고. 저도 몰라요. 분명히 뭔가 이렇게 몸부림을 하고 있는 건 제가 느껴. 몸부림 칠 게 없는데 몸부림을 하고 있으니까 느껴요. 근데 저도 몰라. 왜 저렇게 하고 있는지, 어떤 방향을 설정해 놓고 그쪽으로 가기 위해서 저렇게 하고 있는지를 제가 몰라. 저도. 어, 뭐 본인도 당연히 모르죠. 제 경험으로도 그랬어요. 통한, 그래서 통해놓고 보니까 허탈했다고 제가 그러잖아요. 허탈하더라고. 아니, 뭔 기억이라도 났으면 좋겠어. 내가 여기 통하기 전까지는 이겁니다 그럴 때 이게 이런 거라고 생각하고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몸부림을 치고 애를 썼다. 이게 좀 이렇게 정해졌으면 좋겠어. 정해지면 나중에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지금 또 예, 여기 이렇게 통하려고 지금 법문을 듣고 있는 도반들한테 얘기해 줄 거리가 있잖아. 예, 그, 이렇게 나는 이렇게 했는데 이쪽 방향이라고 여기고 했는데 예, 그게 아니었다. 이 얘기해 줄 거리라도 있잖아. 근데 저는 전혀 기억을 못 하겠더라고. 제가 하고 했는데도. 이겁니다. 그런데 무슨 생각을 했는지를 모르겠어. 이걸 어떻게 알아보려고 했는지를 모르겠다니까. 근데 분명히 알아보려고는 했잖아요. 여기에 통하고자 했으니까. 알아, 알아보려고는 했어요. 근데 어떤 방향으로 그걸 알든 모르든 예, 알아보려고 했고 통하려고 했던 게 어떤 방향이든 그게 전부 과녁이 틀렸어요. 과녁이. 그쪽 방향이 아니야. 그 과녁이 아니야. 그러니까 엉뚱한 과녁을 향해서 활을 아무리 쏘아봐야, 화살을 쏘아봐야 맞을 리가 있나, 맞을 리가.
엉뚱한 과녁에 계속 쏘고, 쏘고 있는데. 그러니까 힘만 들어. 쏴도 쏴도 적중이 안 돼. 다른 데 가서 계속 꽂히는데 뭐. 그래서 굳이 얘기하면 제가 이겁니다 하는 것은 과녁을 딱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다. 이, 이 과녁이다. 이거. 여기다 쏘라 이거예요. 여기다. 쏘려면 여기다 쏘세요. 여기다 쏘면 돼. 그러니까 자기는 생각할 게 없어. 애쓸 게 없어. 그냥 여기다 쏘기만 하면 되는 거지.